아놀드 받을 수 있을지.
아, 측면 비어 있어요.
루이스 피고, 피고 크로스. 자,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로이스, 비에이라, 피를로, 비에이라, 네드베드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비에이라, 피를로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슛! 낮게 한번 잘 찼는데요. 아쉽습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공간을 노립니다.
자, 좋은 볼인데요.
파벨 네드베드, 파벨 네드베드 크로스.
다시 한번.
엘링 홀란드 멋진 헤더였는데요. 아쉽게 됐습니다.
아, 이게 골로 이어지지 않네요. 그래도 멋진 장면이었습니다. 기회는 계속 만들면 되죠.
빠른 역습을 시도했습니다만 득점까지는 안 나옵니다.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로이스, 토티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어, 이 선수의 예리한 크로스는 상대 수비수가 예측이 힘듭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측면으로 스루 패스. 머리로
아,
몰아붙입니다. 페트르 체흐.
큰 키를 활용한 공격을 펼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지금은 크게 넘어졌습니다. 루드 굴리트, 프란체스코 토티. 네, 공 다시 가져왔습니다.
아, 이번에도 파울이에요.
길게 이어줍니다.
공 빼앗습니다. 토트넘 역습을 중심으로 경기를 운영하고자 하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후방에서 좋은 패스를 이어주고 싶을 텐데요. 속도로 승부를 보려면 처음부터 상대보다 빠르게 움직일 준비를 잘하는 것이 역시 중요하죠.
네, 역습이 시작될 때 선수들의 움직임이 중요하겠습니다.
패스 하나하나가 중요한 시점이라서 밀리면 여기서 끝입니다.
슈팅! 토트넘 공격이 또다시 무위에 그칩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걷어냈습니다. 네드베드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연결될까요?
오, 좋아요.
상대 선수 맞고 골라인 아웃. 코너킥입니다. 토트넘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피구 크로스. 공을 세밀하게 돌리고 있습니다. 플라티니, 루메니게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프란체스코 토티, 프란체스코 토티, 반다이크. 스코어는 아직까지 영 대 영. 양 팀의 슈팅이 아직까지는 골로 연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루메니게, 말디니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아, 너무 보였죠? 프란체스코 토티, 로이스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때릴 수 있을까요? 페널티킥 선언됩니다. 페널티킥 기회를 얻습니다. 먼저 앞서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왔습니다.
좋은 시간대 선제골 기회를 잡습니다.
슈마이켈 선방! 서포터들이 야유를 보내고 있습니다.
본인이 가장 아쉽겠지만 경기에 지장을 주지 않게 빨리 털어버려야 합니다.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과연 슛!
아,
이게 골대 오른쪽으로.
아슬아슬하게 빗나갔지만 날카로운 슈팅이었어요. 조금만 더 안쪽으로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까워요.
전반 사십일 분을 지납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파울로 말디니 흐름을 끊었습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파벨 네드벳,
Teremos três minutos de acréscimo.
뒷공간 노리는데요.
로이스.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플라티니 끊었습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전방의 동료에게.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전반전 사십오 분 영 대 영으로 마쳤습니다. 자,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포르탈레자로서는 전반 막판에 들어서면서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Senhoras e senhores, informamos que o circuito interno de imagens está em operação para sua segurança.
이대로 후반전에 들어가면 득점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팀 모두 득점에 실패한 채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Teremos uma substituição.
후반전 사십오 분입니다. 양팀 모두 득점 없이 전반전을 마쳤는데요. 후반전에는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페트르 체흐 직접 해결했습니다.
빠르게 올라가야죠.
릴리안 튀랑, 루메니게, 피를로, 루메니게. 좋은 드리블인데요. 플라티니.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가레스 베일, 어, 여기까지 내려와서 수비에 가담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이타적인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토트넘 뺏기기 전에 처리합니다.
Substituição em campo. Camisa onze, camisa dezessete, camisa treze,
포르탈레자로서는 큰 키에서 오는 이점을 활용해서 공격할 겁니다.
그대로 크로스 걷어냈습니다.
camisa cinco. Deixando o campo para a entrada de camisa trinta e dois, camisa sete, camisa vinte, camisa quatro.
정교한 드리블. 요한 크루이프 오른쪽으로 파고듭니다.
움직임이 아주 좋네요.
알렉산더 아놀드 오른쪽으로 길게 루이스 피고, 파울로 말디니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흐름 좋아요.
크로스 올립니다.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길게 보낸 패스. 반다이크 흐름을 끊었습니다. 자, 카운터 시도.
Público presente na partida de hoje, oitenta mil seiscentos e sete espectadores.
피를로. 아직까지 선수 교체가 가능한 상황인데요. 피구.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스루 패스합니다. 네드베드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루이스 피구. 발기술이 좋은데요.
음, 좀처럼 패스가 이어지질 않네요.
중거리 슛! 페트르 체흐! 멋진 선방을 보여주는 키퍼.
훌륭하네요. 멋진 세이브를 기록합니다.
토트넘 코너킥 세 번째인데요. 비에리, 굴리트, 요한 크루이프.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위험한 상황입니다.
가나요? 만들 수 있나요?
크로스 간 헤더! 계속되는 공격. 먼저 치고 나갑니다. 선제골입니다. 경기 후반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키퍼가 한번 막았지만 침착하게 다시 넣습니다.
키퍼가 쳐낸 후에 어떻게 할지를 미리 생각하고 있었어요. 수비 위치를 확인한 후에 좋은 플레이를 펼쳐 보였습니다.
Substituição.
토트넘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일 대 영.
선제골을 넣었으니 이제 전술 변화를 가져갈 타이밍으로 보이는데요.
헤더! 아, 빗나갑니다.
노마크 상황에서 충분히 공간이 있었는데요.
소유권 가져옵니다. 길게 뿌려줍니다. 네이마르, 이 선수를 향한 팬들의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파울로 말디니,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이 시간대에 실점하면 큰일이죠. 수비에 집중해야 합니다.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자, 지금 시도는 좋았는데요. 패스가 이어지지 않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네이마르.
좋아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파울 선언 나오나요?
주의 조치로 끝났습니다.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어, 저건 파울이 아니었나요? 베일, 요한 크루이프, 굴리트, 비에이라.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요한 크루이프 치고 올라갑니다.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자, 치고 올라갑니다.
이야, 흐름 좋아요.
자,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루드 굴리트
들어갔어요. 자, 이건 있어요.
Teremos três minutos de acréscimo.
받았어요. 자, 과연 추가 시간은 삼 분입니다. 루드 굴리트, 피를로 패스 올렸어요. 높은 볼로 뒷공간 노렸는데 아, 아쉽네요. 자, 역습인데요. 파트릭 비에이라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휘슬이 울립니다. 한 골차 승부였습니다. 어, 하지만 승리를 가져가기엔 충분한 점수였습니다.